자, 이번에 할게면 발로란트입니다. 레이나가 너프를 먹었어요. 구슬이 두 개가 됐어요. 자, 그리고 총도 프렌지가 오백 원으로 올랐고 스팅어가 천 원에서 천백 원으로 올랐어요. 프렌지는 삼백 원에서 오백 원으로 올랐습니다. 자, 레이나가 달라진 게 딱 하나 있는데요. 레이나가 무조건 안 잡아도 영혼이 남습니다. 대신 한 대 맞춰야 돼요. 한 대 맞추고 다른 이제 팀원들이 잡아준다 하면은 영혼이 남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
그리고 이게 두 개라는 게 아주 심각해요.
스파이크를 떨어뜨렸어.
원래 이렇게 오잖아. 자,
스파이크 확보. 시야를 훔쳐주지.
자 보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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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없네? 여기 있겠네? 없네? 여기 있겠네? 없네? 이거 뭐 어디 있는겨?
잘 안 보일 거다.
구슬이 확실히 여기 있죠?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검은 색깔이 활성화가 됩니다. 그러니까 한 대만 맞추셔도 빠를 수 있어요. 궁은 똑같은데 궁을 활용을 잘해야 되겠죠?
스파이크 설치 완료.
궁은 똑같지만 어, 구슬이 두 개로 됐다는 거. 구슬이 두 개가 됐어요.
벌벌 떨어라.
그거 말고는 달라진 게 없습니다. 예. 하지만 구슬, 이거 왜 구슬 왜 보라색이냐? 어? 뭐지? 구슬 무제한인가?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어, 뭐야? 어, 버그 찾았다.
스파이크를 내려놨어.
버그다, 버그. 버그다.
벌벌 떨어라. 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버그다, 버그. 버그다.
눈 감으랬지.
버그다, 버그. 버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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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그. 버그 찾았어요.
스파이크 설치.
버그다, 버그. 아! 버그 고쳐졌어. <laughs> 아, 어쨌든 레이나가 구슬이 두 개밖에 없어요. 그리고 또 바뀐 점은 무조건 원래 레이나가 잡아야지 영혼이 남는데 지금 너프 먹은 레이나는 한 대만 맞춰도 다른 상대방이 잡아주면, 우리 팀이 잡아주면 구슬이 남습니다. 네, 그 구슬을 빨 수가 있어요.
시야를 훔치겠어. 벌벌 떨어라.
레이나가는 여기까지가 끝입니다. 아, 스킨 너무 좋고요. 자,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